칼하트 디트로이트 워크 자켓을 시작으로 이십사 에스에스에 미국맛 워크웨어 트렌드가 너무 세게 와버렸습니다. 오늘 컨텐츠에서 이런 트렌드에 걸맞게 워크 팬츠를 보여드릴 거예요. 사실 워크 팬츠라는 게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딱 하나의 디자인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일할 때 입는 옷이라는 의미로 보통 트윌이나 몰스킨, 데님, 덕캔버스 같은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진 바지를 말합니다. 워크 팬츠의 장점은 일단 요즘 대유행인 워크웨어 느낌 제대로 연출할 수가 있고요. 원단 자체가 튼튼하고 경련 변화를 드라마틱하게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나만의 aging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입문용 사만 원대의 워크 팬츠에서부터 끝판왕급 육십만 원 초반대의 워크 팬츠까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워크 팬츠 중에서 살만한 것들만 콕 집어서 모아놨으니까 그냥 이거 한 방으로 워크 팬츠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입문용 워크 팬츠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입문용 첫 번째 워크 팬츠는 디키즈 팔칠사와 더블니 팬츠입니다. 현재 미국만 워크웨어 브랜드 하면 디키즈와 칼하트가 대세죠. 워크 자켓 같은 경우는 디키즈의 아이젠하워보다 솔직히 칼하트의 디트로이트 자켓이 더 유명한 건 맞는데, 워크 팬츠 같은 경우는 디키즈의 팔칠사랑 더블니가 칼하트보다 조금 더 많이 알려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도 팔칠사와 더블니 모두 사만 원대까지 구매할 수 있으니까 뭐 땡스죠. 우선 팔칠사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바지고 현재 네 장이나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자주 입는 바지입니다. 핏은 미디가 어느 정도 여유 있는 레귤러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잘 나가는 카키, 블랙 컬러와 차콜, 네이비, 올리브 등 비교적 코디하기가 쉬운 컬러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원단 자체가 뻗신 느낌이 강해서 바지가 딱 서 있어요. 그래서 핏이 잘 떨어지는 겁니다. 옷에서 원단의 핏을 만드는 거거든요. 또 굉장히 튼튼하고 주름이 잘 가지 않기 때문에 워크웨어는 물론 데일리하게도 입기가 좋습니다. 디키즈 팔칠사 같은 경우 스케이터들이 자주 입는 바지인데 그만큼 이게 엄청 튼튼하다는 뜻이에요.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보면 넘어지면서 바지가 금방 빵꾸나고 보드 거친 그립 테이프 때문에 원단이 자주 쓸려서 해지기가 쉽거든요. 근데 팔칠사는 험하게 보드를 타도 내구성이 워낙 좋고 핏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팬츠에서 여러 장 가지고 있는 거고요. 튼튼하다, 핏이 좋다 이거 말고도 어울리는 신발의 종류도 많습니다. 일단 스니커즈류는 기본적으로 다 잘 어울리고요. 개인적으로 발등이 낮은 반스의 슬립온이나 어센틱, 올드스쿨도 다 씹어먹습니다. 또 디키즈 워크 팬츠의 상징인 찌까노룩의 코르테즈도 근본 코디죠. 얘도 역시 좋습니다. 스니커즈뿐만 아니라 부츠류도 상성이 괜찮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신발을 씹어먹는 팬츠라고 보셔야 됩니다. 디키즈 팔칠사 같은 경우 사이즈에 유의하셔야 되는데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본인의 허리 사이즈에서 플러스 이 업을 하는 게 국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을 참고하시고 가격은 사만 원대입니다. 디키즈 더블유 팬츠는 미디가 여유있고 전체적으로 루즈 핏의 팬츠죠. 참고로 품명은 팔오이팔삼입니다. 팔칠사와 비슷한 특징이지만 무릎 부분과 허벅지 뒷부분에 포켓 디테일이 다릅니다. 얘도 역시 팔칠사와 마찬가지로 워크웨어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살짝 스트리트한 느낌의 캐주얼로 풀어낼 수도 있어요. 신발은 개인적으로 부츠보다는 발등이 낮은 스니커즈류 등을 더 추천드립니다. 팔칠사에 비해서 본인의 평소 허리 사이즈와 동일하게 가거나 플러스 일 정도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 역시 사만 원대로 네이버 쇼핑에 재고 있는 샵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입문용 워크 팬츠는 칼하트의 더블유 팬츠입니다. 정확한 품명은 이겁니다. 일단 이 팬츠의 스타일 넘버는 비 공일인데 칼하트 팬츠 라인의 시작이라 보시면 돼요. 그만큼 근본 아이템이라는 거죠. 원단은 엄청 뻗신 느낌의 캔버스 소재로 전형적인 미국맛 워크웨어 까랍니다. 처음에는 많이 불편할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 유연해지고 나만의 경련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팬츠죠. 더블 니라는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무릎의 원단이 한 번 더 덧대어진 제품이에요. 그리고 망치 같은 작업 도구로 수납할 수 있는 디테일도 있어서 실제로 일을 할 때 입는 바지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비 공일 말고 칼하트 더블니 비 일삼육도 추천드립니다. 정확한 품명은 이겁니다. 얘는 비 공일에서 살짝 워싱이 된 더 캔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유들유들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뒤에 엉덩이에 칼하트 로고 탭의 디테일도 다릅니다. 쉽게 말하면 빡센 비 공일의 개량형 버전이 비 일삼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 일삼육 같은 경우는 컬러도 브라운과 블랙 말고 다크 브라운도 추가가 되어 있으니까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진 장점도 있죠. 칼하트 비 공일이든 비 일삼육이든 캔버스 원단의 가장 큰 장점은 오랫동안 착용할수록 착용자의 생활 패턴에 따라 하얗게 주름이 가는 등의 경련 변화가 나타나는데 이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바지는 한번 구매하셔서 그냥 막 굴리고 세탁도 막 하면서 입는 게 정답입니다. 역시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을 추천드리고 가격은 둘 다 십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칼하트 오지 라인의 더블유도 좋지만 칼하트 윕에서도 더블유 멋있게 잘 나오거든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칼하트 오지에서 조금 더 스트리트한 감성이 더해진 게 윕이라고 말씀드렸죠. 칼하트 윕의 더블유 팬츠도 비슷한 맥락으로 비 공일과 비 일삼육보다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게 핏이나 원단이 수정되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존 칼하트에다가 더 트렌디한 감성을 입히기 위해 루즈 핏에다가 컬러도 여러가지 나오니까 아 나는 너무 빡센 미국만 워크웨어보단 살짝 데일리하게 워크 팬츠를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또 칼하트 윕 더블유 팬츠에선 데님 버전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오니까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참고해 주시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곤조님, 디키즈나 칼하트처럼 너무 투박한 워크 팬츠보다 조금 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없을까요? 디테일은 빡세지 않은데 워크팬츠 특유의 경련 변화되는 원단과 빈티지 기반의 부자재를 사용한 제품이 있습니다. 디그레의 워크팬츠 몰스킨 다크네이비입니다. 디그레에서 사실 가장 유명한 아이템은 테르미니 셋업이죠. 이것만 보더라도 감도 높은 옷을 추구하는 브랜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에이알 라인이라고 해서 오지 빈티지 복각 재해석을 중점적으로 하는 제품군이 있는데 이 상품들이 정말 괜찮아요. 원단이나 부자재 등은 오지 빈티지 기반인데 디자인이 너무 코스프레 느낌이 안 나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워크팬츠 몰스킨 다크네이비 제품은 디그레의 에이알 라인으로 일단 원단 자체가 일본산 몰스킨 소재 중 최고가의 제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저도 이 제품 실제로 가지고 있는데 원단이 정말 좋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워크 팬츠의 본질 중 하나는 경련 변화입니다. 일할 때 험하게 입으면서 나만의 경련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게 워크 팬츠의 매력인데, 그러려면 원단이 중요해요. 몰스킨 자체가 이런 워크 팬츠의 특성에 딱 맞는 원단이죠. 얘는 오랫동안 입을수록 특유의 경련 변화가 하얗게 올라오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프렌치 워크 자켓 몰스킨 경련 변화를 떠올리면 쉽습니다. 몰스킨 경련 변화의 맛이 정말 멋있죠. 경련 변화라고 했을 때 흔히들 데님, 가죽만 떠올리는데 몰스킨이나 더 캔버스 뭐 이런 원단도 정말 유니크하고 멋있거든요. 이 팬츠는 그런 경련 변화에 최적화된 몰스킨으로 되어 있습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원단인데 살짝 두껍기 때문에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면 입긴 어렵겠지만 터치감이 너무 좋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팬츠 같은 경우 cinch back이 달려있는데 왈드사의 생지 신주를 사용해둔 겁니다. 여기까지 경련 변화를 생각해둔 거죠. 왜냐면 이 왈드스 제품 같은 경우 시간이 지나면 검정색으로 변하거든요. 그 재미를 느껴보시라는 겁니다. 핏은 wide straight 팬츠로 미군 officer chino와 French work 팬츠의 디테일을 믹스해서 디그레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와서 이십이만 팔천육백 원으로 디그레 공홈이나 무신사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끝판왕 워크 팬츠 첫 번째 아이템은 프리휠러스의 데릭맨 오버롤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품절이 되어 있을지 몰라도 퍼머넌트 라인이라 지속적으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기다리면 구매할 수가 있는 제품이죠. 데릭맨 팬츠는 프리휠러스를 대표하는 signature work 팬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품 사진만 봤을 땐 난잡해 보이고 입기 어려워 보이지만 이게 실제로 입어보면 상당히 손이 자주 가게 돼요. 그리고 핏이 너무 좋죠. 저는 개인적으로 데릭맨의 가장 큰 장점이 핏이라고 생각하는데 상의를 넣입해서 빡센 워크웨어 느낌으로도 너무 좋고 빈티지한 느낌의 상의장이 숏한 복각 스웨셔츠를 빼서 입어도 딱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워크웨어에서 넣입, 빼입 다 되는 워크 팬츠라는 거죠. 프리휠러스에서 가장 인기 많은 팬츠 순위 삼 등까지 하면 일 위가 육공일 엑스엑스 라인을 포함한 데님 팬츠 라인, 이 위가 데릭맨, 삼 위가 에비에이터 팬츠입니다. 데님 라인이야 워낙에 종류가 많으니까 다 묶으면 일 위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실상 가장 인기가 많은 팬츠가 데릭맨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 버전의 데릭맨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와바시 패턴이 일단 너무 멋있었고요. 그리고 더럽히는 맛이 너무 좋은 로우 화이트 버전도 좋습니다. 참고로 데릭맨 인디고 버전은 생각보다 워싱이 더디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인디고 본연의 컬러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걸 좋아하신다면 인디고 데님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워싱이 더디다고 해도 꾸준히 입어주면 레전드 워싱의 데릭맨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데님 경련 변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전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원단마다 달라지는데 보통 삼, 사십만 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매처는 국내에선 네스트스토어, 해외 직구는 스피드웨이, 후지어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끝판왕 워크 팬츠 추천 아이템은 더블알엘의 Engineered Fit Distressed 캔버스 팬츠입니다. 예전에도 이 컨텐츠에서 한번 추천을 드렸었던 팬츠죠. 추천 이유는 묵직한 원단과 빈티지 가공입니다. 미국산 십이 온스 캔버스로 제작된 팬츠인데 사진상으로 봤을 때부터가 일단 묵직하죠. 실제로 입어보면 엄청 뻗으시고 내구성 장난 아닙니다. 사이즈감을 팁으로 말씀드리자면 생각보다 허리는 여유있게 나오는데 허벅이 좀 타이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꼭 입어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블알엘 하면 역시 빈티지 가공이죠. 이게 원단이 그냥 생으로 나와 있는 거 아니고 이렇게 워싱이 되어서 나와요. 그리고 부자재도 예전 노동자들이 진짜 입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빈티지 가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인팅 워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빈티지한 맛을 더해주는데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은 호불호 갈릴 수 있는 게 이 페인팅 워싱이 실제로 보게 되면 막 자연스럽게 퍼져 있다기보다는 그냥 부분 부분 묻어있는 느낌입니다. 이건 개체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꼼꼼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블알엘은 사실 모든 카테고리에서 미국맛 워크웨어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제대로 된 빈티지한 느낌의 워크 팬츠를 구매하고 싶으시면 그냥 이 제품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격은 육십이만 구천 원이고 구매처는 신사동 폴로 랄프로렌 플래그십 스토어 혹은 랄프로렌 코리안 공홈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가격대별로 사만 원에서부터 육십만 원대까지 제대로 된 워크 팬츠만 모아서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워크 팬츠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인생템을 발견하셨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